짜라란. 깨깨깨깨. 하지마. 죽을라고 이거
죽을라고?
저렇게 느지막이 말한다고? 하지마, 죽을라고.
이거 여기를.
여기 어디를 해야 돼?
아, 여기 올리자.
아, 여기를 까야 돼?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거품 물었는데? 아, 피네, 피네.
개거품이다.
원래 개 피는 파란색인 거 알아?
개피.
그걸 뗀다고?
와,
얘를.
여기다가 마요네즈 하는 거잖아.
아, 그래?
미쳤다.
몇 마리야, 총, 언니?
몰라, 한 더 먹어.
아이스팩 다 빼자.
이거, 언니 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헉, 많다. 아, 이거 통, 뚜껑. 뚜껑 뒤집자.
씨발, 놀래라.
바로 넣으면 돼. 그냥 바로 넣으면 되지, 맞지?
응. 뚜껑 뒤집어도 되고. 미안해, 개야.
미개.
그래서 너 오늘 기절할 것 같다.
이거 얼만큼 넣어야 되는데?
좀만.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너무 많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너무 많아?
아, 이거 움직였다, 방금. <laughs> 봤어?
와, 언니 그냥 들도 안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야, 크다, 생각보다. 얘 너무 힘이 세. <laughs> 그냥 찔까? 그냥 찔까? <laughs>
장갑 없나?
몇 개는 마요네즈 안 뿌려볼까?
어.
응.
그래서 내가 몇 개 있는지 물어본 거야.
그럼 밑에를 마요네즈를 하고.
지금 하나, 둘, 셋, 네 마리, 이거까지 5마리 있어. 지금 이거 5마리 그냥 찔까? 응. 네.
어.
그렇지.
그러면 그냥 찔 거를 먼저.
아니야, 마요네즈 흐르잖아. 밑에 넣자.
응. 맞지, 맞지.
마요네즈 걸 밑에 넣어야지. 요거는 흐르잖아.
응.
흐르면 밑에 어차피 똑같아진다. 게가 진짜 많아요. 이거 어떡할 거예요, 진짜로.
뭐, 어떡하긴 다 모여야지.
Hi. 진짜 큰.
왕.
야, 이거 득템, 이거 된장찌개 넣을게.
어, 좋아.
<laughs>
저건 라면용인가요?
예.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와, 개비린데.
응.
됐어.
자, 지금.
근데.
나 이거 구제샵에서 샀어.
괜찮아, 그거.
구제샵 하지 마.
왜?
하지 마.
나 이거 산지 엄청 됐는데. 한 2년 됐나?
근데 구제샵에서 옷 사고 귀신 붙은 사람 많아.
아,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야, 그럼 저번에 뭐.
아, 왜 저러냐고! 근데 이때까지 이거 계속 들고 있었는데 그런 적 없었음.
잘도 믿겠다, 뻥을.
아, 근데 미안한데 이슬아, 그게 보통 네가 기각돼서 안
아니라고.
귀신의 어이 이제 뒤 존나 딴 데 가야겠다 이러면서.
나, 나 가위 진짜 잘 눌리는데.
아, 진짜?
응. 근데 귀신은 안 보여. 그냥 몸만 안 움직여. 근데 딱 피곤하고 정자세로 잘 때 항상 눌려.
그거 피곤해서 그래. 어, 피곤해서 그래. 아, 소고기 먹으면 괜찮아.
아, 맞지. 맞아. 소고기로 그 퇴치를 해야겠다. 근데 나 이거밖에 안 샀어. 진짜.
아, 근데 이거는 딱 봐도 안 붙을 것 같다.
맞지?
어.
존나 딱 그냥 오토바이 타는 사람 그런 옷 같지 않아? 스키복 같지 않아?
어, 약간 스키복 같아.
응. 어,
근데 오토바이 아니다.
또,
한잔해. 한잔해.
왜? 나 운다.
유정이 맨날 무서운 거 본다, 유튜브.
나 운다, 진짜로.
유튜브 무서운 거 본다, 쟤.
아, 아, 왜? 왜 그러는 거야? 혼자 사는데 안 무서워, 그런 거? 아, 나 진짜 존나 무서워하는데. 아, 나 너무 싫어졌어, 갑자기. 말이 많아졌어.
빵이다, 빵. 그런 게 어딨노?
와, 양파 진짜 맛있네.
근데 그런 게 어딨노? 이슬아, 귀신이 어딨노? 나, 아니, 그렇게 치면은 나는
개맛있다.
맛있다.
사람들, 그, 죽는 거,
응. 빨리 먹어라, 빨리, 빨리.
사람들 죽는 거 되게 많이 봤잖아?
응, 응.
근데 한 번도, 맛있어.
맛있지?
한 번도 그런 거 느껴본 적은 한 번도 없다.
유정아, 여기 깨 올릴까?
아, 그러려고, 닦으려고.
역시. 내가 또 들고 올게.
이슬아, 조심해라, 귀신 있다.
쟤 진짜 무슨 내보다 더 겁 많다. 내보다 많다고. 내보다 많다고. 너.
개웃기다.
요 최근에 같이 내가 이거 완불이에요. 이렇게 이번에 시즌 5여가지고 완불이에요. 이렇게 해서 같이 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봤는데 내 혼자 이렇게 놀래키는 거야 옆에서.
어, 난 절대, 절대 못 봐.
와! 이렇게 했는데 혼자 숟가락으로 젓가락 들고서 집어 던지더라.
나는 그런 거 이제 하면 운단 말이야. 뭐라고요? <laughs> 아는 노래 맞아요? <laughs> 오늘 처음 들으시는 거 아니에요?
합니다.
네. 와! 와! 와, 냄새 미쳤는데?
오진다.
우리 가위 있어, 혹시?
거의 아까 있었는데 어땠노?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었.
아, 여기 있다, 참.
<laughs> 난 놓고 기억자도 모르구만.
왜?
<laughs>
빨리 먹어야겠다.
잠깐만요.
왜요?
사진 동영상 찍어줄게요. 저 찍고 있지만 확진자 필요합니다.
아, 근접샷?
응. 내가 해줄까?
아니, 내가 미용사잖아.
그건 무슨 상관이죠?
미용사.
못하는 거 할 때 저렇게 얘기해요.
<laughs> 어.
난 할 수 있어.
아, 재밌다. 나도 할래. <laughs>
내가 할게. <laughs>
아니야, 나 미용사라서.
할 수 있다, 미용사니까.
얘를 열어서.
뭐 그렇게 해도 되지.
오.
이렇게, 이거 안 들어갔네, 언니.
얘는 안 들어간 건가 봐.
아니, 들어갔나?
아, 들어갔는데. 와, 근데 색깔 미쳤다. 바로 바로 주시는 거예요.
어머, 감사해요.
저부터 주시는 거예요?
네, 당연하죠. 언니잖아요. 나이가 제일 많으니까.
<laughs> 그냥 연장자라고 해야 되는 나이가 제일 많으니까.
네!
<laughs> 존나 하기사.
네! 짜증나, 진짜. 잘 보였는데. 미쳤다리.
이 돌았네. 가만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뜨겁다, 새끼야. <laughs>
<laughs>
졸라 뜨겁구만, 무슨 가만히 있어.
너무 뜨거워서 입술에 부르르 떨더라.
저거 진짜임, 진심.
<laughs> 개웃기네.
아, 진짜. 나 새끼야 잘 말 안 하는데.
와, 나는 오늘 개 손에 안 묻혔당. 방금 존나 눈빛 졸라 뜨거웠겠다.
이것도 아닌데?
끝내가, 새끼야.
<laughs> 잠시 잡았는데, 아니, 잠시 잡았는데 존나 뜨거운데?
아니, 새끼야를 잘 안 해, 원래. 원래 이렇게 눌러서 동영상 찍어줄 사람.
아, 기쁨의 댄스 댄스.
빨리 해라, 이슬아.
잠시만, 나도 다시 껴야지.
아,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이 새끼야. 짠. 나만 장가 한 배가 부르다고요?
근데 이거 안 익었는데? 안 익었다고.
아마도. 익었구만. 아니, 밥은 원래 이거 익고.
여기 한 번만 만져봐봐.
익었네. <laughs> 딱 이거 언니 완전 익었다니까? 진짜로.
안 떨어지면 이건 거고 안
야, 그리고 너무 뜨거우면 못 먹는다. 알지? <laughs> 익었단께.
미쳤다. 이슬아, 이거 한번 찍어줘.
어머 세상에. 미쳤다 진짜.
버터 아니요.
이거 일단 손 조금 데리기 전에 했는데 손 개를 말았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잘 튀는다.
와, 참기름 냄새 미쳤다.
미쳤다. 와, 미쳤다. 참기름 엄마가 그거 방앗간 짜서 들고 온 거예요. 그냥 참기름 아니에요. 이 언니는 또 데코를 잘 생각하거든요. 봐봐요. 얼마나 예쁘게 또 잘 담습니다.
그렇지. 역시.
이 언니 센스는 어디까지일까? 어머 어머.
박센스라고 불러주세요.
진짜 미쳤다.
유정 센스가 더 좋은데요?
유센스.
유센스.
Yes!
유키 나! <laughs>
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거.
그거 다 담아라.
아, 다 못 담는데.
해봐봐 열심히.
진짜 리조또 같아.
왜 이렇게 저한테 각박하신 거죠?
<laughs> 아니 많이 먹어라.
왜 이렇게 저한테 왜 이렇게 저한테 각박하세요?
많이 먹으라고요. 많이 먹으라고.
감사합니다.
네.
근데 왜 입 짧다.
입은 짧아.
보면.
길긴 하네.
계라소금 좀 많이 더 먹는 거지.
응. 소고기를 얼마 안 먹었어.
소고기 오빠 많이 줬다 그래. 맛있나 봐 진짜.
정상 냄새 너무.
텐트에 장작 냄새 빼면 너무 좋아.
이 냄새 딱 맡잖아.
응.
맡으면, 아, 캠핑 왔구나. 딱 이 생각 들어.
맞아. 나 근데 오늘 차 타고 올라오면서 장작 냄새 좀 기대하고 올라왔어. 장작 냄새는 하나도 안 나네.
너무 좋아. 응, 어.
앞에서 피는 사람이 없으니까.
응, 왜냐면 아이들이 있으니까. 더 남았어, 이슬아.
저 어떻게 먹지? 뭐 어떡하긴 다 모여야지.
안으로 들어갈까?
응.
안 추워?
추워.
어, 들어가자.
일단 소주도 이미 끝났고.
Yes.
하나, 둘, 셋.
나 왜 이렇게
괜찮아.
찬찬바리.
짠.
하나, 둘, 셋. 3.
준비 꺾지 마시고요.
아, 네네네.
준비 시. <laughs> 니 이끌려가노.
무서워요. 유정씨.
준비 시작.